아, 깜짝이야. 깜짝 놀랐어. 씨. 준비됐어? 자, 뒤로 뒤로. 자세 낮추고.
야, 생방송이야.
사 년 전 마지막 대규모 비행 이후로 사라졌던 전설의 드래곤을 저희가 드디어 찾아냈습니다. 대박! 발자국입니다. 바로 제 앞에 있습니다. 크기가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이것만 봐봐봐, 이거 봐. 이리 와봐. 오케이. 예, 예, 지, 불, 불, 어, 맞아. 어. 알, 알이 부화됐습니다. 따라와, 따라와. 여기 알껍데기다. 알껍데기. 찍어, 찍어, 찍어. 오케이, 오케이.
알, 알, 아!
오, 싫어. 찍으라고, 찍으라고. 여기 더 많아, 더 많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 봐봐, 이거 봐봐.
하이퍼 플라이트! 하이퍼 플라이트!
야, 야, 조심, 조심. 자석, 자석. 어, 어이씨. 뭐야? Oh my God. 확실해, 확실해. 자석이 있다는 것은 저 뒤에 드래곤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따라와, 카메라 꼭 잡고.
드래곤이 저 앞에 있습니다. 지금, 지금, 저, 아니, 아니, 드래곤님 여기 좀 바라봐 주세요. 아, 아, 찍었어? 아, 못 찍었어. 아, 못 찍었다. 내가 사 년을 기다렸는데. 뒤에, 뒤에, 뒤에. 드래곤이 깨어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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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곤!
드래곤이 살아있다. 드래곤 플라이트 대규모 업데이트. 지금 다운로드 받으세요.